이 고린도 후서가 쓰여지는 그 시기는 이미 예루살렘의 대기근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소식을 듣자 자기가 섬겼던 교회들에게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 제일 먼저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구제 헌금을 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그 헌금을 계속 매주마다 봉헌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바울이 그렇게 권면을 하고 그 고린도 교회를 떠났는데, 떠나고 나서도 그가 다니는 곳곳마다 마케도니아에 있는 그 교회들에서 고린도에서 이런 봉헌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랜 동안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 2절에 보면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이 아가야라는 말이 고린도가 속해 있는 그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곧 이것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려 1년 전부터 준비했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소식을 듣고 있었고, 듣고 있어서 바울이 그렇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에게 무슨 마음이 생겼냐면, 혹시 안 하지 않았을까? 고린도 교인들이 이 예루살렘을 위한 헌금을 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염려가 생겼던 겁니다. 그 염려가 생긴 것을 5절까지 쭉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미리 연보를 준비하라. 그 연보를 전달할 사람, 배달할 사람을 보낼 텐데 그들이 도착하기 전까지 미리 준비하라라고 얘기하면서 이 연보에 대하여 다시 얘기합니다. 연보는 지난번에 이 말씀을 드렸죠. 연자는 버릴 연자, 그러니까 보는 도울 보자, 그러니까 나를 버려서 누군가를 돕는 것이 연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연보는 연보의 원칙이 있는데 그 원칙이 무엇입니까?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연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봉헌을 합니다. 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 마음 자세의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봉헌 예물은 내 체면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때문에, 이런 외부적인 조건 때문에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돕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역에 내가 동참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스스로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억지로 드리는 자가 아니라 진정 하나님께 스스로 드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 이 억지라는 말은요, 이 헬라어에는 다른 말로 이 번역이 가능한 건데, 그것은 탐심이라는 말로도 번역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탐심, 그러니까 왜 이 말을 같이 이 두 가지 의미를, 그러니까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 말을 다시 달리 해석하면 탐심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런 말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탐심, 이 탐심 무엇인가 탐하고 더 얻고자 하는 마음을 보고 탐심이라고 얘기하지요. 근데 왜 여기서 그런 단어를 썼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봉헌을 드리는데 그 봉헌을 드린 것을 통하여 어떤 자기의 그 또 다른 이익을 얻기 위한 마음들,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순수히 내가 헌신하는 마음, 그러니까 버릴 연, 나를 드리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헌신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연보가 봉헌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6절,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 너무 유명한 말이죠. 이 목사님들이 봉헌 기도할 때 많이 쓰는 말이고, 또한 부흥 강사들이 봉헌에 대하여 설교할 때 많이 인용되어지는 성경 구절입니다. 근데 여기서 많이 심는 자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라는 이 말, 여기서 많이 거둔다라는 말이 이 헬라어는 복을 받는다라는 말로 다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많이 거둔다라는 이 말은 다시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께 내가 예물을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곧 내가 물질을 열을 드렸는데 그 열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숫자적으로 나에게 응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자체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그것이 자발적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 누가 우리를 축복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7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예물, 그 드리는 예물의 자세가 있는데 그 자세가 첫째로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그러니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우리 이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특히 봉헌을 할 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이요. 두 번째 드는 생각은 내 생각이요. 세 번째 드는 생각은 사단의 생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첫 번째는 그래, 내가 케냐의 어린아이를 위하여 봉헌하지, 얼마를 봉헌하지, 한 달에 100불을 봉헌하지 라는 마음이 딱 들었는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아이 뭐 남들은 그렇게 하지도 않는데 그러면서 50불로 쭉쭉 이렇게 떨어진다면 그게 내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가면 아이고 굳이 뭐 내가 해야 돼? 나도 그렇게 살기 넉넉하지 않은데 그러면서 모든 걸 포기하게 한다면 그게 사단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에 정한다라는 이 말이 누구의 마음을 두고 얘기하는 것이냐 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마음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시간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지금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계십니다. 그 마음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마음, 그것이 정하는 대로 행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곧 성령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에 의하여 예물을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색하지 말라. 넉넉하게 드리라. 내가 가진 것에 대하여 인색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라. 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 봉헌할 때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기쁨으로 예물을 드린다면 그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여러분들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8절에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우리가 인색하지 않고 풍족하게, 또한 억지로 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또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면 그럴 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넘치도록 보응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넘치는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넘치는 은혜가 바로 이런 전제가 있는 겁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께 후하게, 하나님께 기뻐하며 그 예물을 드리는가, 그 예물을 드리는 자체를 기쁨으로 드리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내게 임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결정된다라고 이 8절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내가 드리는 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왜 값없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인데 왜 내가 헌신한 만큼 드릴까? 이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그 말씀 가운데 기뻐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큰 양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그릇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내립니다. 이 비가 내리는데 이 비가 쭉 온 대지에 골고루 내려집니다. 그 골고루 내려지는 그 상황에 누군가가 빗물을 받아서 그것을 자기의 생활 용수로 쓰길 원한다면, 어떤 사람은 조그만한 종지를 들고 서 있다면 종지만큼의 물을 얻을 것이요, 어떤 사람은 큰 대야를 가지고 물을 받는다면 그 큰 대야만큼의 물을 얻는 이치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큰 믿음으로 나의 큰 지경을 넓혀서 큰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연보한다면 그 큰 그릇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담겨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9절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죠. 시편 112편 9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준다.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내가 헌신한다. 그것을 통하여 누가 받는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가난한 자를 섬기면 그 섬김을 누가 보응해 주시냐면 하나님이 보응하신다는 겁니다.
나의 섬김, 나의 봉사가 가난한 이에게 주어졌을 때 그 가난한 이가 나를 갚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나에게 그 은혜를 갚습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10절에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우리가 넉넉하게 하나님께 연보할 수 있다라는, 여러분들 그런 처지에 있으면 그 자체가 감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행히 고린도 교회는 물질이 풍성한 도시였기 때문에 그들은 넉넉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넉넉함 가운데에 자기들이 쓰고 남는 것이 아니라 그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 너그럽다라는 이 말이 뭐예요? 넓은 마음으로 내가 쓰고 남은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나의 필요에 내 재산의 상당한 부분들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써야 하지만 그것을 절약하고 절제해서 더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이 마음. 그러니까 헌금은요, 이렇게 너그럽게 드리는 것입니다. 인색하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하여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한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헌금한 그 당사자들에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감사해요? 하나님께 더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예물을 통하여 교회가 교회되고 또한 교회를 통하여 이웃을 섬기게 되어진다면 그렇게 섬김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12절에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어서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구제헌금 하십니까? 선교헌금 하십니까? 또한 교회에 11조 예물을 드리십니까? 그러면 교회와 또한 그 헌금을 사용하는 모든 곳이, 모든 사람들이 그 헌금을 통하여 누구에게 영광을 돌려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것은 그로 인해서 교회에 봉헌하는 것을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오른손이 하는 일이 왼손이 모르게 하는 역사가 교회를 통하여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에 예물을 봉헌하여지게 되어지면 그 예물이 사용되어질 때에 그 예물의 주인이 누구였는지, 누가 봉헌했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오직 교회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교회의 예물을 바친 사람들은 오른손이 하는 일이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처럼 자기는 감추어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영광 받는 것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봉헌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이 예물을 드리는 그 연보를 하는 것의 결론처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저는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 그 지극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봉헌할 수 있었고, 그렇게 봉헌할 수 있는 그 봉헌할 수 있는 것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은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 그건 내가 좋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라는 겁니다. 그 은사로 말미암아 곧 남을 돕는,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내 예물을 통하여 교회를 섬기고 내 예물을 통하여 어려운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 자체가 은사라는 겁니다. 그 은사 때문에 무엇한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사가 임하길 바랍니다. 드리는 은사가 임하길 바랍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은사가 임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물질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드림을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예물을 드리는 곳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임할 것이요, 그 드리는 곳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더할 것이요, 그 드리는 곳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마음이 더 넘쳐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또한 여러분들의 새로운 결단이 임하는 귀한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시 주님께 드리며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것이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크신 복을 다시 드릴 수 있는 믿음의 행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는 자가 아니라 즐겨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거룩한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